네, 이 시간 먼저 서로 한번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당신은 생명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바울이 먼저는 예루살렘에서 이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제는 너가 로마에 가서도 그 증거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어, 여러분이 먼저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학원복음화 메시지 가운데 바울 말씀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 그 다음 주까지 바울의 말씀을 들을 텐데, 어, 먼저 바울에 대해 여러분이 좀 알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나요, 여러분? 음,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셨어요. 바울은 원래 유대인이었습니다. 어, 유대교, 오늘 서론 말씀에 보면 유대교와 복음은 다르다고 나와 있어요. 유대교와 복음은 어떻게 다를까요? 유대교는 종교입니다. 유대교는 종교입니다. 근데 복음은 생명입니다. 종교와 생명이 어떻게 다른지 알고 계시나요? 뭐 많은 차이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종교, 유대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뭐 율법이었어요. 율법.
그리고 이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건 뭐 행위, 우리가 뭔가를 해야 한다 이런 걸 의미합니다. 근데 복음은, 어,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 생명이라는 말은, 이 종교와 다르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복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은 우리가 믿음으로 갖게 됩니다. 믿음으로 갖게 됩니다. 여러분 먼저 이 차이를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바울은 이게 맞는 건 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나요? 여러분, 학교를 왜 다니고 공부를 왜 하고 직업을 왜 가져야 될까요? 돈을 벌어야 먹고 살 수 있다고 세상은 얘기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걸로는 행복할 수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공부도 열심히 해보고 착한 일도 열심히 해보고 뭐 봉사도 해보고 어떤 사람은 수행도 열심히 해보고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아요. 바울도 뭔가 행복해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유대교에서 집안에서 태어난 바울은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심지어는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기까지 하면서 정말 열심히 이 율법을 지켰어요. 근데 아무리 생, 선생님 생각에 바울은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뭔가 갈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더 열심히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바울한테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타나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이렇게 가던 바울한테 어느 날 빛이 이렇게 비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야 바울아, 너가 가지고 있는 건 종교다, 율법이다. 내가 이 세상에 전하고 싶은 건 이 생명이다, 복음이다. 이 세상에는 종교가 필요한 게 아니라 이 생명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말씀이 있지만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어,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느 날 이 율법이랑 종교에 매여서 아, 우리들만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생각하고 복음을 다른 민족한테 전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방인이라는 말, 헬라인이라는 말이 성경에 등장하는데 그 말은 그런 뜻입니다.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말씀하셨던 이 이삼칠이라는 걸 놓쳐버렸어요.
여러분은 왜 살아가야 되나요? 여러분은 왜 공부하고 아까도 말했지만 어른이 돼서 왜 교회에 나오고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세계 복음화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이 없어서 불행하게 살고 있어요. 불행하다 하면 뭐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사단의 종노릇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뭔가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돼서 열심히 살아보고 뭔가 얻어보려고 하지만 결국은 행복하지 못해요. 결국은 알 수 없는 그 공허함과 불안함에 잡혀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을 살리라고 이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뭔가 율법과 행위, 뭔가 해야 된다라는 것도 맞지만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를 여러분은 가장 먼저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때 그거를 깨달았어요. 아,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 행복해 보려고 했지만 결국 행복하지 않았던 거는 하나님의 소원이 나랑 맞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 복음의 생명을 전 세계에 전하는 거구나 라는 걸 바울은 그때 붙잡게 됐어요. 그때부터 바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어, 바울은 그래서 로마라는 단어를 붙잡았어요. 세계복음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래. 지금 가장 큰 나라인 로마로 가야겠다. 로마에서 그 로마 황제한테 또 거기 있는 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걸 붙잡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나의 로마를 찾아라. 나의 로마. 아직은 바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바울은 수십 년을 이렇게 종교 속에 살았어요. 하지만 딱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순간 이 평생의 방향이 나오고 하나님이 그 바울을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기도해 보세요. 지금 오늘 당장 막 붙잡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속에 있다 보면 하나님이 보여주실 거예요. 나의 로마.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는 세계복음화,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통해 생명을 살리실까라는 거를 한번 궁금해하시고 질문하시고 뭐 언약으로 붙잡아 보면 좋겠어요. 언약으로. 네, 이게 서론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 배경 속에서 바울이 어떤 인생의 여정을 갖는지 조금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일 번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법정에 가게 됐습니다.
법정에 죄인 신분으로 가게 됐어요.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바울을 누군가 고소를 한 거예요. 저 바울을 죽여주십시오라고 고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왜 고소를 했을까? 바울이 무슨 잘못을 했을까? 라고 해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사람, 이 바울이 율법을 어겼습니다 라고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여야 됩니다 라고 고소를 한 거예요. 또 다른 이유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바울이 헬라인, 그리스인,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을 거룩한 성전에 들어오게 했습니다. 이걸로 죽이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 모든 사람, 이방인이든 헬라인이든 한국인이든 생명을 전하는 데 있는데 그 성전에 들어왔다는 이유만으로 바울을 죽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생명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붙잡지 못하고 이 율법에 매어버린 이 사람들 때문에 이 바울은 로마의 법정에 서게 됐어요. 바울은 사실은 죄가 없어요. 죄가 없는데 이 유대인들이 법정에 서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만나게 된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의 지도자들, 여기 보시면 서기관, 바리새인, 헤롯 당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많은 아주 배운 사람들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뭐 판사, 지금으로 말하면 뭐 대학 교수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앞에 바울이 서게 됐어요. 근데 이제 어 유대인들은 그렇게 바울을 죽이려고 했지만 바울에게 하나님이 로마 시민권이라는 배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울을 바로 죽일 수가 없었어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는 방법은 로마 사람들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아, 로, 바울을 죽여주세요라고 로마 사람들한테 재판해주세요라고 부탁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로마에서 바울을 딱 재판을 하려고 보니까 바울은 잘못이 없어요. 바울은 잘못이 없어. 죽일 만한 죄를 지은 건 아니야. 고작 뭐 자기들의 율법을 어긴 거니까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사실 바울은 무죄예요. 무죄. 풀려날 수 있어요. 법정에 갔지만 바울은 풀려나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바울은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고 뭐 천막을 만드는 기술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 법정에서 풀려나면 얼마든지 잘 살 수가 있었어요. 잘 살 수가 있었어요. 근데 바울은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재판을 다시 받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바로 이 로마 때문이었어요. 로마. 바울은 법정에 벗어나는 게 목표가 아니었어요. 바울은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표가 아니었어요. 바울이 목표는 이 세계복음화였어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게 그 인생의 목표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아, 저 재판 다시 받고 싶습니다. 저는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무죄인데도 스스로 죄인이 됐어요. 스스로 죄인의 상태가 돼서 로마로 가게 됐어요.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로마로 가길 원하셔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나를 법정에 세우셨구나 라는 거를 바울은 알았어요. 그래서 로마로 가게 됩니다. 네, 뭐 이 번입니다. 그래서 뭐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뭐 종교적인 법으로 복음을 막았어요. 로마의 법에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가이사 앞에 서야겠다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로마의 복음을 증거하러 결단을 한 겁니다. 그 가는 길은 어 정말 험한 길이었어요. 로마는 아, 바울은 사실 이때도 죽을 뻔했지만 이 전에도 많이 죽을 뻔했어요. 이 일이 있기 전에 예루살렘에 오기 전에는 뭐 아시아 다른 지역에서 이미 바울은 수없이 막 맞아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핍박을 끊임없이 받았어요. 로마로 가면은 핍박을 받지 않을까요? 죄인의 신분으로 가는데 거기에는 또 자신을 반대하는 유대인들 지도자들이 있을 텐데 바울은 근데도 스스로 죄인이 돼서 재판을 받으러 갔어요. 이 로마 때문에, 이 세계 복음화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야, 바울아, 너 가서도 아마 힘들 거다. 여러분 아마 인생이 힘들다고 느껴질 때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언젠가는 또 공부를 해서 계속 해야 되고 취업도 해야 되고 나중에 혼자 이렇게 돈도 벌고 살아야 되니까 고민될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그런 일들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당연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세계복음화를 하신다는 걸 여러분이 오늘 붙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서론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나의 로마를 언약으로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이 복음은 절대로 막을 수 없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방법도 있었을 거예요. 바울이 로마로 가는 더 좋은 방법, 예를 들면 뭐 바울이 엄청난 정치인이 돼서 바울 그 로마 황제 앞에 섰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은 이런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르게 삶이 진행될 때도 있을 거예요. 내가 계획했던 대로 안 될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모든 걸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세계복음화를 하실 거라는 걸 여러분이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고 마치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음.
이 말씀 한 번만 더 여러분 읽으시고 오늘 나의 로마를 발견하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반드시 이 시간표를 로마에 또 세계복음화하는 시간표에 여러분을 부르시고 인도하실 겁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말씀 오늘 선포되었습니다. 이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줄 믿습니다. 이 언약이 나의 로마로, 나의 언약으로 붙잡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예수 그리스도 이름, 어, 하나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